우리 부동산 업계의 추측의 속삭임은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력과 화면에서의 매력적인 존재감으로 알려진 배우 이동건이 상당한 구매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약 오십억 원에 달하는 가치가 있는 서울 성수동 지역의 호화로운 펜트하우스가 그의 자산에 최신으로 추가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소문에 따르면 그는 전 아내 조윤희와 사랑스러운 딸 로아를 맞이하기 위해 새로운 둥지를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행복한 가족의 그림이 속삭임 속에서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동건과 조윤희 사이의 관계가 재회 이후로 꽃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의 과거의 돌풍은 이해와 사랑의 평온한 바다로 대체되었습니다. 이동건의 친구들과 가까운 동료들은 그에게 변화를 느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오래된 피부를 벗어던지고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는 사물을 바르게 하려는 결정력과 의지로 빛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동건은 강철 같은 의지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조윤희 성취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의 결정력은 그들의 생활의 가장 사소한 부분에서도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새 집을 꾸미는 것에 있어서 이동건은 자신의 취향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조윤희의 결정을 따랐습니다. 가구 선택부터 인테리어 디자인 스타일 선택까지 모든 것은 조윤희의 취향에 따라 진행되었습니다. 그는 그녀와 함께 자신의 삶, 공간, 그리고 결정을 공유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며 그녀와 나머지 인생을 함께 보내기 위한 그의 헌신을 보여줍니다. 이동건의 긍정적인 변화는 그의 헌신과 조윤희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을 입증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가 가족에게 행복과 안정을 제공하기 위해 그의 힘을 다하는 데 대한 준비의 상징입니다. 그들이 이 새로운 여정을 시작함에 따라 우리는 그들이 성수동의 새로운 집에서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새로운 생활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함께 희망합니다. 이동건과 조윤희의 친구들 및 가족들로부터 들은 소식에 따르면 그들의 이것은 몇 개월간의 노력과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의 결과였습니다. 이 커플은 과거의 오해를 풀고 관계의 기반을 이루는 신뢰와 상호 존중의 기둥을 재건하기 위해 소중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조윤희와 재회한 이후로 이동건은 그녀에게 특별한 관심과 배려를 계속해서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그녀의 일상생활에서 가장 작은 것들부터 새 집을 꾸미는 것과 같은 큰 결정까지 그녀의 모든 필요를 듣고 충족시키기 위해 어떠한 노력도 아끼지